자격증은 여러분들이 취득하면 취득할수록 가난해집니다. 가난해진다라고 하는 의미는 어떤 것이냐? 방송 짧게 하고 끝내겠습니다. 야, 전기기능장 한번 따봐라, 능력도 없는 게. 이런 댓글들 종종 있어요. 어, 간혹 있는데 한번 보면서 이제 느낀 이야기들, 제가 자격증은 따면 딸수록 가난해진다 그런 얘기들을 이 년 전부터 계속 해왔죠. 좀 안타깝습니다. 많이 안타깝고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자격증에 목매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근데 이 자격증이라는 제도가 결국은 뭘 원하는지 여러분들이 그 본질적인 속성을 좀 아셔야 되는데, 결국은 그겁니다. Standardization입니다. Standardization. 그게 어떤 의미냐면은 규격화예요. 사람의 규격화, 그리고 사람의 표준화입니다. 사람의 표준화죠. 그게 뭘 의미하느냐? 노동자를 생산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기능장 자격증 따가지고 부자 되는 사람 있나요? 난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기능장 자격증 따면 한 번 따봐라 능력도, 물론 저는 그런 거에 관심도 없고, 그거 뭐 물론 맞습니다. 저는 딸 능력도 안 돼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좀 진짜 아셔야 되는 게, 자격증은 따면 딸수록 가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자격증이라는 제도 자체가 사람을 이 딱 틀 안에 갇혀놓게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낸 제도예요. 자, 니는 초급, 니는 중급, 니는 고급, 이런 식으로. 뭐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모든 글로벌 사회가 다 똑같아요. 인간은 급 나누기를 좋아합니다. 급을 나누고 싶어해. 그런 거 있잖아요. 결혼 시장에서도 듀오 같은 거라고 얘기하나요? 결혼 중매 어플리케이션 이런 것들. 그런 시장에서 급을 나누죠. 뭐 C등급, B등급, A등급, 뭐 연봉에 따라서 또는 뭐 외모에 따라서 집안에 따라서 등급 나누는 걸 되게 좋아해요. 나는 어느 등급인가. 자격증도 그렇잖아요. 전기 초급, 중급, 뭐 기계, 뭐 초급 관리자, 중급 관리자, 급 나누기를 규격화된 그런 시스템 안에서 이제 갖추는 거를 시스템에 집어넣기 위한 그런 하나의 툴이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제도권은 그래야 돼요. 기득권들은 노동자들이 필요해. 기득권은 노동자가 필요해요. 최근에 쿠팡 김범석 의장이 하는 얘기 들었어요? 그 사람들이 이십사 시간 시간제 급여를 받고 일을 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은 payment by hourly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Not performance라고 얘기를 하고, 퍼포먼스가 아닌 어떤 성과가 아닌 시간을 바꿔가지고 노동력을 바꿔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라고 이제 비하 아닌 비하를 했는데, 뭐 저도 그런 발언들을 많이 했죠. 뭐 비하 발언들을 많이 했죠. 그거 인정할게요. 그건 내 개인 의견이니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거는 천박하다 그런 얘기들 많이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진짜 아셔야 될 거는, 자격증은 여러분들이 취득하면 취득할수록 가난해집니다. 가난해진다라고 하는 의미는 어떤 것이냐? 그 시스템 안으로 들어간다는 의미예요. 자본주의가 만들어낸 시스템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간다라고 하는 걸 의미합니다. 반대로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께서 자격증들을 취득하고 더 좋은 자리, 뭐 더 상급 노예로 들어가고 싶어하는 이유가 월급 십만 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더 받기 위해서죠. 그러면 결국은 금전적인 이득을 이제 취득하기 위해서인데, 그러면 이 자격증이라는 거를 따는 사람과 자격증이라고 하는 이 추상적 개념, 아주 그 잡을 수 없는 그런 것들로 파생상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을 이제 비교를 했을 때 어떤 사람 이 좀 더 금전적 이윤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전기기능장, 전기기사? 그것도 그냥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냥 종이 쪼가리일 뿐이에요. 자격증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자격증들은 그냥 종이 쪼가리고 그 종이 쪼가리의 의미는 자본주의가 만들어 놓은 그 시스템 안으로 들어가겠다는 거죠. 그 시스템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야. 여러분들 그렇게 이용당하고 있는 거야. 자본주의의 어떤 가스라이팅에서 그렇게 이용당하는 거예요. 왜? 자본주의는 노동자가 필요하니까. 시스템 안에서 굴러야 될 노동자가 필요하니까. 시스템은 이런 동그란 구멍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나는 네모네. 나는 네모난데 이 동그란 구멍 속에 들어가야 돼요. 그럼 나는 굉장한 불편함을 느낍니다. 근데 사회와 제도는 구멍이 이러니까 너도 동그래야 돼라고 강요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거기에 맞게끔 자격증 취득하고 소방관리사 자격증 취득하고 전기사 자격증 취득하고 전기기능장 자격증 취득하고 내 개성을 계속 잃어가고 있는 거예요. 나는 원래 동그란 사람이 아니에요. 별 모양인 사람이고 나는 네모난 사람이지만 그 사회가 규정한 틀 속으로, 그 제도 속으로 끊임없이 내 개성을 잃어가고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잃어가고, 그게 사회가 정한 거니까, 그게 사회가 요구하는 행복의 규정이니까 계속 그냥 거기에 맞춰서 나를 잃어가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그러면서 만족감을 얻는 거야. 나는 원래 동그란 사람이 아닌데 동그란 사람이 깎고 깎아서 동그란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그 과정 속에서 그게 내, 나의 만족감인지 사회가 정한 것들에 대해서 그 룰을 따르면서 내가 만족하고 있다라고 착각하는 건지, 이건 좀 어려운 얘기죠. 자격증은 제도 안에서 여러분들을 갖추기 위한 하나의 툴입니다. 노동자를 만들기 위한 거예요. 근데 그 안에서도 행복을 만들 수가 있어. 나는 내 삶을 창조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근데 그런 사람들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거의 없어요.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이 그냥 그 사회가 만든 그 가스라이팅에 이미 그냥 여러분들 부모님들 터도 거기서 지금 가스라이팅 이미 돼 있어. 여러분들이 부모의 뱃속에 있으면서 어머니 뱃속에 잉태하면서부터 가스라이팅을 당해왔거든. 그러니까 그게 정답인 줄 알고 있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줄 알고 있고 그게 행복의 길인 줄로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내 무의식 중에. 근데 그걸 깰 수 있는 사람이 뭐 주변에서 이렇게 뭐 쇼크를 준다든지 어떤 다른 이야기를 한다든지 그런 사람이 거의 없거든. 죽을 때까지 만날 수가 없어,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가 필요한 거야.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게 유튜브의 순기능이에요. 근데 반드시 순기능이라고 할 수도 없어. 역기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걸 하면 안 되는 사람도 있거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그걸 하면 안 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제도권 안에 사세요. 그게 여러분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답입니다. 오늘 방송 짧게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